안녕하세요. 전시 소개부터 대중문화까지 소개하며 일상을 여행처럼, 출장도 여행처럼 하는 지인티비 몽골 여행정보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음, 저는 십이월 삼십일일이 할머니 생신이고 신정을 세서 늘 새해 맞이는 가족과 함께였거든요. 꿈같이 뉴욕에서 새해 맞이를 해보고 싶었는데, 네, 몽골입니다. 몽골에서는 징키스칸 광장에서 새해맞이 행사를 하더라고요. 한국에서는 종각에서 신년 행사를 하는 것처럼요. 영하 삼십 도 정도의 추운 날씨라 십 분만 걸어도 눈썹에 눈 결정체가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와 있습니다. 심지어 불꽃놀이 중에는 주머니에서 손을 꺼내 촬영하는 사람도 꽤 있더라고요. 저도 사진 촬영을 이렇게 해봤는데요. 추운 것도 때론 견뎌야겠죠. 그 추운 날씨에 이렇게 징키스칸 광장에 얼음 조각을 해놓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얼음으로 미끄럼틀도 만들어주신 덕분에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이들도 행복했다죠. 다음은 새해 소원을 빌러 간등사원으로 갔던 여행일기입니다. 티베트 불교가 몽골에 어떻게 뿌리내리게 됐는지 알 수 있는 곳이라는데요. 천팔백삼십팔 년 사회주의 시절 미술뿐 아니라 종교도 힘들었나 봐요. 시내 중심지에서 현재 위치로 옮겨온 후에 오천 명 정도가 수행하는 몽골 종교의 중심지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몽골에서는 사원에 갈 때마다 사람들이 절에 들어서면 계속 뭔가 원통형으로 생긴 것을 돌리고 있더라고요. 마니차라고 하고요. 저도 한번 따라해봤는데요. 이 방향이 있다고 합니다. 지나가는 몽골분이 알려주셔서 저도 돌리면서 소원을 빌어봤습니다. 이렇게 어디서든 신성한 곳에서 소원을 빌면 운이 좋아진대요. 여행도 운을 좋아지게 하는 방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사원 안에서는 사진 촬영이 금지되어 있어요. 간절히 소원을 빌고 기도하는 공간이니까 아무래도 사진 촬영하는 사람이 많으면 방해가 되겠죠. 그래서 못 찍었지만 사원 안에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물의 신 불상이 있습니다. 나중에 찾아보니 이십육 미터라고 하던데요. 너무 크게 만들어서 고개가 절로 숙여지게 만든 시스템인가도 생각했습니다. 이 사원 안에 있는 물의 신은 네 개의 팔로 한 손에는 찻잔, 또 한 손에는 주전자를 들고 나머지 팔에는 신이 준 물방울과 거울을 들고 있는데요. 거울로 모든 것을 살피고 둥글게 말아쥔 손을 펴서 물방울을 튕겨내면 모든 것을 좋게 해준다고 믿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사원에 들어갔다 나오니 저 멀리 달이 떠 있더라고요. 보이시죠? 영하 삼십 도의 날씨에도 소원을 빌었으니 이루어지겠죠. 앞서 돌렸던 동그란 원형에 돌리는 것이 이 티벳 불교에서는 마니차라고요. 겉에는 만트라, 내부에는 불교 경전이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돌리면 죄업이 하나씩 사라진다고 하네요. 그리고 간등사원에 화재가 있었는데요. 그 화재에도 유일하게 남은 기둥 하나가 있다고 해요. 그 기둥에 갈라진 틈이 있는데 그것에 작게 소원을 말하면 이뤄진다고 합니다. 이런 정보는 미리 알아보고 갔어야 했는데요. 벌. 너무 추운 날씨라 몰랐는데 이건 분수라고 하고요. 간등사를 나오니 유럽의 작은 마을 같은 예쁜 기념품 샵이 있어서 들어가 봤습니다. 저는 요가할 때 쓸 향 하나 구입해 왔고요. 보름의 여행 기간 중에 다 쓰고 왔습니다. 간등사를 다녀오니 요가할 때 배웠던 것들과 비슷한 문양도 보이고 해서 신기했는데요. 간등사 밖에는 불교 학교가 있다는데요. 제 눈엔 평범한 집들이 보이네요. 호텔에서 봤을 때 내려앉은 별같이 보였던 불빛을 만들어준 집들인가 봐요. 포인트가 되는 색채가 어딘지 모르게 매력적인 데가 있어서 계속 사진을 찍었습니다. 저는 관광지보다 이런 데가 더 좋더라고요. 새해맞이 불꽃놀이 이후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징키스칸 광장의 분위기부터 새해 소원을 빌러 간등사에 간 몽골 여행기까지 정리해봤는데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유튜브를 더 재미나게 하는 힘이 됩니다.